이렇게 들었죠? 들은 상태에서 어떻게? 이 볼따구와 어깨, 오른쪽 어깨 포지션이 그대로, 손 보세요. 손은 저 이렇게 폈어요. 핀 상태로 그냥 그대로 이 헤드 방향의 페이스가 여기다가 놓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올바른 피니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반대편으로 보여주면 1번 이쪽으로 와요. 손목 방향 일로 와요. 힘 빼요. 그 다음에 어깨가 일어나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서 피니시가 되는 게 올바른 방법. 안녕하세요, 박하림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고요. 드디어 이 시리즈의 마지막인 피니시까지 왔습니다. 어드레스부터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그리고 전편인 팔로스루까지 됐다 그러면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잘못된 습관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고쳐가는 게 좋겠죠. 이 시리즈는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안 되면 그냥 무조건 첫 편으로 가세요. 전편이 되지 않는다면 피니시까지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손목 방향 이렇게 놓고 여기서 놓으면 무조건 타겟 방향으로 나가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손을 잡아 빼거나 손목을 돌리는 것이 아닌 여기서 서는 동작, 이렇게 머리와 어깨, 오른쪽 어깨가 서는 동작이 1000분의 1초지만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올바르게 피니시하는 분들을 정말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어요. 네, 여러분 나는 아니겠지라고 생각하잖아요. 무조건 체크하세요. 자, 여기서 이렇게 놓고 섰어요. 이 방향에서 피니시 가보세요 하잖아요. 그러면 다 어떻게 가냐면요, 다 이렇게 가요. 이거 뒤에서 보여줄게요. 자, 여기서 했죠. 피니시 가세요. 그러면 다 이렇게 가요. 왼팔 팔꿈치가 빠지는 현상. 이 동작을 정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피니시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왜 중요하냐? 여러분 스윙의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올바르게 이 동작이 다 돼 있어도 보세요. 그 전 동작, 뭐 어드레스부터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까지 다 돼 있고 팔로스루까지 다 해도 나는 기승전 이렇게 빼치는 건데 이건 잘못된 거잖아. 그러면 여기서도 한 번 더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무엇이냐? 팔은 위아래로 움직인다. 몸은 좌우로 움직인다. 그랬을 때 팔이 올라가는 방향은 무엇을 따라 올라가냐? 내 척추선을 따라 올라간다라고 저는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몸, 팔, 팔, 몸의 공식을 대입하면, 자, 몸, 팔, 팔. 자, 척추선 따라서 내려가잖아요. 자, 그치. 여기서 손목 방향이 우측으로 갔잖아. 그 여기서 놓고 치면, 자, 척추선 방향은 여기 있죠. 그랬을 때 여기서 여러분 이렇게 올라가는 게 피니시 끝이에요. 이게 끝! 자, 제가 말씀드린 건 여기서 이렇게 손목 방향 놓고 헤드 방향 놓고 여기서 서요. 그럼 척추선 방향은 어떻게 돼요? 여기 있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끝이에요.
이게 끝! 얼마나 쉬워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또 여기서 합리적인 의심을 하지. 프로들은 그렇게 안 치잖아요. 그러면 프로들이 하는 피니시는 어떤 것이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방향으로 손목 방향으로 와서 여기 쳤어요. 척추선을 따라서 올라가지만 프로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치면서 어깨랑 머리가 서면서 팔이 들리기 전보다 이런 식으로 몸이 완벽하게 우측 45도가 아니라 좌측 45도 방향으로 회전이 되죠. 여기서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피니시가 되는 거죠. 이걸 다시 정면으로 보여주면 보세요. 이렇게 와서 손목 방향에 놓고 갔어요. 섰죠. 서면서 천천히 보여주면 팔이 먼저 올라가기보다 이런 식으로 팔이 먼저 올라가기보다 몸이 먼저 더 훨씬 더 많이 회전이 된다는 거죠. 이걸 반대로 보여주면 손목 방향이 이쪽 방향으로 가서 서는 동작을 했을 때 팔이 움직이면 안 된다. 전편에서 얘기했죠. 왜? 팔이 빠지면 몸까지 돌아버리면 방향성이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들어서 서면서 옆으로 회전이 더 많이 되죠. 그러면 내 척추선의 방향은 이쪽 방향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척추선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면 이런 피니시가 될 수 있지. 그러면 정면에서 다시 보여주면 여기서 두고 서면서 몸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서 청피로 들어가면 오른쪽 어깨가 완벽하게 타겟 방향을 보는 스윙을 할 수가 있죠. 나름 동네 프로니까 저는 할 수 있겠죠? 자, 한번 쳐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랬을 때 왼쪽의 팔꿈치가 이렇게 빠지지 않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오른쪽 어깨가 이만큼 회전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머리를 박아놓고 그전의 습관 때문에 이렇게 간다는 거지. 정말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그 전 동작, 우리가 알고 있던 팔로스루에서 어깨를 치고 일어나는 동작에서, 자 보세요. 이게 전 동작이 이어져요. 이 높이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헤드의 높이가 들리면 팔을 빼치게 되겠죠. 헤드의 높낮이가 이렇게 들리거나 뭐 더 들리지 않는 상태에서 이 높이를 유지한 상태에서 옆으로 돌아가서 오른쪽 어깨를 최전방, 그러면 골반이 거의 이만큼 돌아가 있는 상황까지 만들어 놓고 여기서 그냥 척추선 따라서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조금 빠르게 보여준다면 손목 방향, 임팩트, 힘 빼고 헤드 페이스는 타겟 방향, 타겟 방향에서 쓴 다음에 옆으로 가서 땅, 끝. 이러면은 여러분들 프로처럼 스윙을 할 수가 있다는 거지. 하지만 이 전 동작들이 아무리 올바르게 잘 돼 있다고 하더라도 나는 기승전 이걸 빼치는 순간 여러분들은 치킨인가 방향성이 안 좋기 때문에 또 잘못된 보상 동작이라는 걸 하겠죠. 그래서 천천히 해서 여기까지 와서 치고 일어나고 옆으로 땅. 반복적으로 세포 하나하나에다가 새겨야죠. 이렇게 디테일하게 알려주는 프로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 막 갈비뼈 아파요 막 이런 분들 있잖아. 그냥 제자리에서 여러분 보세요. 제자리에서 이렇게 빼보세요. 그래도 아파.
근데 우리는 있는 힘껏 치면서 이걸 잡아 빼잖아요. 옆으로. 몸은 안 돌고 머리는 여기다 박아놓고. 그럼 여기 갈비뼈가 착 찢어지면서 그냥 갈비뼈 나가는 거지. 아이고, 아프신 분들 많아요. 정말로. 그러니까 여기서 손목 방향 놓고 툭 치고 여기서 쓰고 옆으로 돌아가는 동작까지 이게 100분의 1초 뭐 500분의 1초 뭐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걸 좀 빠르게 되면 쓰고 딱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헤드 방향 이쪽에 있으면서 여기서 접어서 올리면 되지. 그럼 반대편으로 이쪽을 보여줄게요. 이게 갔죠. 이렇게 가 있는 상태에서 몸이 이렇게 도는 거지. 그럼 아직도 이 클럽 페이스는 배꼽이랑 맞춰져 있고 내 척추선과 따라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피니시가 되는 거지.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반대로 보여주면 땅. 자, 헤드 페이스 여기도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서 팔을 잡아 빼는 게 아니라 옆으로 돌아서 여기서 딱 놓으면 얼마나 편해요. 이런 스윙을 여러분들은 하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똑바로 해본 적이 없잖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바르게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천천히 해야 된다는 거죠. 왜? 팔로스루하고 피니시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빨리 지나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습관이 나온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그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는 정말로 천천히 연습하는 방법뿐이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왜? 나도 모르는 조건반사에 의해서 나는 여태까지 계속 얼마나 수없이 많이 이렇게 쳤습니까? 그 동작을 학습을 통해서 덮어버려야 된다는 거죠. 올바른 학습, 올바른 학습을 통해서 덮어버려야 돼. 그래서 세포 하나하나에다가 새겨야 된다는 거죠. 뒤에서 보여주면 손목 방향 와서 뒤에서 와서 땅 치고 치고 일어나고 옆으로 돌고, 이 동작이 치고 일어나고 옆으로 돌고, 그러면 이 정도에서 거기서 딱 척추 방향 따라서 넘어가면 팔꿈치는 벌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또 여기서 합리적인 의심을 한번 해요. 어? 팔꿈치 벌어지는 프로도 있던데 이 프로는 다 돌고요. 잘 보세요. 이게 들었어요? 다 돌고요. 어깨가 타겟 방향으로 향하는 상태에서 약간 이런 식으로 빼는 겁니다. 조금 편안하게 하거나 이건 스타일이죠. 하지만 팔꿈치는 내 몸 안쪽에 있는 걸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왜? 오른쪽 어깨가 타겟 방향으로 돌기 전에 왼쪽으로 빠지는 현상이 있으면 클럽 페이스는 열리거나 다치거나 아니면 스쿱을 해야지만 공을 맞힐 수 있기 때문에 잘못된 보상 동작이 들어가요. 그래서 뒤에서 다시 보여주면 옆으로 타겟 방향이 거의 다 돌아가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원심 효과에서 여기서 조금 빼도 되는 거야. 여기서 올바른 피니시 같은 경우는 여기서 빼지 마시고 하나 쓰고 옆으로 돌고 돌고, 자 다시 하나 쓰고 옆으로 돌고 돌고 반복적으로 숙달하세요. 그래서 이걸 빠르게 해서 따당! 잘못된 스윙, 피니시가 잘못된 팔을 잡아 빼면서 치는 스윙은 이런 스윙.
<laughs> 요런 스윙. 그러니까 앞으로 또 쏠리죠. 올바른 순서에 익혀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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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요렇게 올라가는 스윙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서 손목 방향 이렇게 하면 보세요. 어깨가 타겟 방향을 바라보면서 여러분들도 이 정도 스윙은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어드레스부터 피니시까지 했습니다. 정말로 안 되시면은 계속 돌려보시기를 하시면서 제가 알려드린 올바른 스윙을 대입을 했을 때 잘못된 부분을 찾고 인지를 하시고 그걸 인정을 한 다음에 올바르게 세포 하나하나 새기면서 꾸준하게 연습을 하신다면 몸 아프지 않게 100세까지 골프를 칠 수 있다고 저는 장담을 드릴 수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만으로도 충분히 모든 분들에게 좀 도움될 수 있는 영상을 찍고자 굉장히 많이 조금 노력해서 찍은 영상이니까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항상 제 구독자님들은 정말로 골프를 잘 치셨으면 바랍니다. 1편부터 계속 반복적으로 숙달을 하신다면 레슨 받지 않고 돈 버는 레슨, 싱글 보장 레슨, 똑바로 250m 이상, 남자는, 여자분은 180, 200m 이상 보낼 수 있는 레슨이라고 자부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레슨으로 보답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Park_Ha-Lim 프로가 되겠습니다. 이상 Park_Ha-Lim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